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
네, 아버지 안녕하세요. 스프링트랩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브이알인데요. 잠깐만요. 어, 딱 맞네. 자, 브이알을 해볼 건데 싱글 플레이해서 <coughs> 내가 했던 걸로 들어가야지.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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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씨, 저리 가, 저리 가, 저리 가. 아, 애씨. 어디 보자. 이거 싸우는 것도 재밌거든요. 음, 인벤 세이브도 해가지고. 어이씨, 잘못 눌렀다. 아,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건가? 어, 뭐야, 이거 카메라. 어? 잠만. 작동되긴 되는 거야? 어, 잘못 눌렀다. 씨. 작동되긴 되는 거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작동도 안 되고. 뭐 돼야 하지? 씨.
<coughs> 자, 이거 자동 점프가 되거든요. 오, 양이다, 양. 양고기, 양고기, 양고기 하자. 어디냐. 아, 양아, 어디 도망가. 휘두르기만 하면 내가 이게, 오, 와! 아, 씨. 죽여버려. 여기는 그러면 이제 비밀의 방이 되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해서 가면은 들어가지죠. 어디 보자. 이거를 들어서 바닥을 꾸밉시다. 바닥을 이걸로 하고, 어, 됐다. 와, 씨. 여기가 이제 또 이 위에도 이렇게 세 개 하면 침대가, 와우, 벌써 만들어졌다. 침대. 이제 여기 열고 <laughs> 네. 우와, 아이, 뭐야. 아, 후, 됐다. 우선 임시로만 설치를 해놓고, 어, 이거 누울 수도 있는 거야? 오, 이거 눕기 편한데?
아, 뭐야, 씨, 뭘 박은 거야 나. 아우, 됐다. 일어났고. 으이씨, 내가 만든 거지만. 와, 와, 세이브 됐어. 이제 죽어도 이제 여기로 스폰 되겠지? 한번 죽어볼까? 이거 아니잖아. 슬래시 케이아이엘엘. 끄아, 됐다. 사망. 오! 좋아, 좋아, 좋아. 요거 그냥 열고 다닐까요? 닫기가 귀찮아. 에이씨, 잠만. 한쪽만 닫자. 한쪽은 열고. 그게 더 낫겠어. 됐어요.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마, 맞추겠다는 게 좀 이상한데? 자, 이렇게 해서 로블록스 마인크래프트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재밌게 봤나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죠. 바이!